광안시장. KBS 포교, 금포교. 아, 이쁘다. 이기대공원. 용호만 유람선 터미널. 이 용호만 유람선 터미널은 이거 뭐 구실을 하는 기가? 글쎄. 자, 저 뷰 컨벤션 해놨죠. 저 좌측 끝에가 동생말 전망대라. 예. 저 이기대 해안 둘레길을 저리로 가야 됩니다. 미포가 보이고요. LCT, 마린시티. 여기가 용호항입니다. 실은 요트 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아, 자, 광안대교가 보이고요. 덥다. 아, 시원하다. 장산도 보이고, 금련산, 옆에 황령산 이렇게. 강태공의 모습입니다. 자, 용호만 공유 수면 매립바, 여기 말해서 매립지다 이 말이죠. 자, 여기도 강태공님들이 낚싯대를 들여오고 있네요. 자, 섭자리 전경해가지고 물고기가 많이 모을 수 있는 잘피와 몰 등이 무성한 곳이라. 지금은 선착장이 돼가지고 그러네요. 자, 동생말 전망대는 이리로 갑니다. 가자. 커피를 한번 해야지요.
자, 여기 동생말 전망대에서 케이블카로 제 해운대까지 노는다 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천혜의 자연경관 해치는 이기대 해상 케이블카 설치를 반대한다 해라. 여기가 용호부두 친수공원입니다. 매립지죠. 친수공간 준공 뭐 기념식 하는 겁니다. 뭐 무대 설치하고 있네. 자, 황령산, 금령산, 용호부두 친수공원. 이게 다 이마에 매립하면은 물은 바닥 수위는 그만큼 높아지는 거 아닌가. 오늘 날짜 자전거를 이곳에 파킹하고요. 자, 여기가 동생말 전망대. 여기 버스가 오나? 지금은 버스를 운행 안 하네. 그렇구나. 자, 산행을 해봅니다. 애원 옆에 이렇게 이기대 공원 해가 들머리가 있죠. 여기서 농바위까지 2.8km. 농바위까지는 못 가겠고. 아, 용호부두 친수공원 준공식이 오늘 오후 4시 반에 하고 되겠네. 자, 여기가 바로 케이블카장이 되겠지요. 설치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는 해놨는데 반대가 심하네. 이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는데 그래도 반대를 하네. 다 취향이 다르니까. 낭만 가득한 이기대 동생말 전망대.
자, 이기대 한 둘레길을 따라 가지고 저 구름다리를 넘어 바위에 이기대라 하는 각석이 아니고 뭐 페인트 칠 그렇게 해놨더라고, 표시를. 거기까지만 가겠습니다. 거기에서 두 기생이 외장을 안고 뛰어내렸다 가니까 한번 더 보러 갈게요. 자, 여기 케이블카가 공사가 된다면 이게 케이블카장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디로 갈지, 뭐 종착지가 어디 될지 모르겠지만은, 뭐 누리 마루가 될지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또 괜찮았겠대. 안 그러면 저기 저 봉대산도 괜찮고. 걸어가 보자. 자, 이기대 한 둘레길 데크로 걷고 있습니다. 이 길로 5, 6도까지 가면은 꽤나 멉니다. 딱 한 번 걸어봤는데 힘들더라고. 동생말 0.7, 오륙도 해맞이 공원 3.6. 3.6인데 체감은 더 돼. 딱 제주도에 온 느낌 아닙니까 이거? 응? 이 제주도로 해도 믿는다고. 아, 이거 구름다리. 그런데 구름다리 다 놓고 출렁 출렁. 아, 좋다. 아, 두 번째 구름다리. 구름다리가 연속으로 3개입니다. 연속으로 3개.
소리가. 자, 군사용 해양 경계 철책을 동시에 하고 있죠. 2005년도 이기도 해안 산책로 조성 사업을 계기로 주변 철책들을 모두 철거했는데, 이 부분은 후대까지 역사 교육의 장으로 보존하기 위해서 남겨놓은 곳이랍니다. 애들 공부용. 그래, 인정. 강태공은 어디 가도 있죠. 그런데가 4개, 5개 있구나. 4개, 5개라. 토탈. 이곳의 풍경을 마음에 담아보세요. 예. 아, 좋다. 자, 내가 가고자 하는 데는 바로 저곳입니다. 예. 자, 이런 길을 또 갑니다. 아, 좋다. 이런 길을 또 지나고요. 자, 여기가 옛날에 해녀막사라고 하던데, 여기서 해산물도 팔고 이랬죠. 그다지 뭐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었는데, 아, 저는 뭐 거북이 대가리 같아. 툭 튀어나온 게. 이제 아예 막아놨죠. 여기가 지하, 구리 광산인가? 아, 그런 용도일 거예요. 자, 이기대라고 적힌 바위가 다 돼갑니다. 저 조금 높은 곳에 바위에 있습니다. 마그마와 물이 만든 구리 창고. 여기는 구리 광산 해놨죠.
1호 갱도 섭자리 부분이래. 입구에 섭자리. 3, 4호는 중간 해안 산책로 중간, 5호는 민박진 옆에. 여기 있는 게 2호 갱도이네. 여기가 2호 갱도. 어딘지 모르겠다. 어디 있겠지. 자, 일요 편주라. 저 유람선이 싶은데 태종대에서 운영하는 거. 봄이 오는 길 최계랑님. 자, 여기에 이기대란 지명의 뜻함이 묻어있지요. 이곳의 풍경을 마음에 담아보세요. 로스앤젤레스 9636km, 도쿄 961km, 독도 341 멀다야, 베이징 1243km. 자, 이기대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1850년 조선의 자수영 관로 이형하에 의해 출간된 내영지에 의하면은 자수영 남쪽으로 15리 6km에 두 명의 기생의 큰 무덤이 있어 이기대라고 부른다, 이른다고 해놨습니다. 예. 또한 향토사학자인 최한복이 전한 것으로 두 기녀가 왜장을 끌어안고 바다에 몸을 던졌다는 전설이 있다. 어려운 기녀가 나라를 위한 마음으로 목숨을 바친 곳이라 하여 의기대라 부르기도 한다 이랬습니다. 현재 이기대 내는 쌍둥이 같은 무덤 두 개가 있는데 추정이 된답니다. 예. 그럼 뛰어내린 것은 어딜까? 예, 돌개 구멍이 있는 너른 바위 뒤에 솟은 석벽에 이기대라고 새겨지고 있는 것을 봐 이것으로 추정된답니다. 예. 임진왜란 때 수영성을 접수한 왜군은 이 바위에서 성전연회를 열었고 두 기녀가 왜장에게 술을 먹여 크게 취하게 하여 함께 바다에 빠져 죽었다고 한다. 이들은 이곳 앞바다에 많이 자생하던 외톨개 모자반에 뒤엉켜 빠져나오지 못한 것으로 전해진다. 그래 얕더라고. 얕는데 저 모자반에 엉켜가지고 못 났다 그러더라고. 예. 그런 전설인지 실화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기대라 칭한다 아닙니까? 예. 자, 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야 됩니다. 바위의 둥근 구덩은 무엇일까? 돌개 구멍이라 한답니다. 예. 이렇게.
이곳이 참 슬픈 곳이지요. 항상 말하지만 이 계단은 너무 높게 설치했어. 1.5도 아니고 1.8이라 2도 아니고 어중간하게 이거 뭐 너무 힘들어. 계단 밟기가. 자, 요런 게 돌개 구멍이다. 자, 오륙도로 가려고 하면은 계속 가야 됩니다. 제법 멉니다. 오늘 또 역시나 강태공님들이 있네요. 전에는 숭어 훌치기 낚시하던데 요런 게 돌개 구멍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 이기대라고 써놨죠. 자, 오늘은 모자반이 별로 안 보이네. 여기에 뭐 전 모자반이더라고요. 응? 그런 말이 신빙성이 있는 기라. 자, 여기 전에 한번 오니까 전 모자반이더라고. 지금 모자반이 별로 안 보이네. 자, 여기 숭어 훌치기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여기 모자반에 디영키가 못 올라왔다. 이런. 자, 저기 이기대라고 해놓은 거예요. 뭐, 얘네를 하고도 남았겠죠. 이 너른 바위에. 여기도 생민들이 있다. 아, 올챙이 봐라. 아. 자, 이기대 예를 들고 물러갑니다. 예. 이 계단은 너무 가팔라. 자, 저기 이기대에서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바다에는 막 제트스키가, 나 저거 안 타고 싶어 진짜로. 어쩌면 저런 걸 타고 일하노. 아, 부럽다. 자, 이제 구름다리로 해가지고 동생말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늘 이기대는 여기까지 잡겠습니다. 감사합니다.